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여러분, 한동훈 장관이 민주당과 그 민주당에서 이상한 짓을 하는 그 국회의원 떨거지들과 왜 목숨 걸고 싸우려고 그러는지 여러분들 대충 짐작하셨죠? 짐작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들이 하는 짓이 정의롭지 못하고 부정의하고 거짓으로 똘똘 뭉쳐있고 주사파, 북한과 내통하면서 자기네들의 이익을 도모하고자 하는 그런 집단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국민들을 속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법과 정의를 다 깨부시고 흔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는 안 된다 하고 한동훈 장관이 지금 민주당과 박터지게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검수완박, 이 검수완박을 반드시 깨부셔야 한다는 것이 한동훈 장관의 절박한 충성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 이번에 여러분들 이태원 사태를 보면서 이 경찰이 초동 대처가 미흡했기 때문에 이것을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경찰의 잘못을 경찰 셀프로 수사라 그러면 이 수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지 동료들 비리를 제대로 들춰내겠습니까? 못 들춰내죠. 그렇다면 검찰이 경찰의 초등 대응 미흡한 그 사실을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검찰이 현재 상태에서는 경찰청 또는 그 비리를 수사할수록 되어 있지만 지금 이 사건은, 이태원 사태는 너무 사건이 복합적이어서 검수완박에 의하면 어떤 거는 조사 가능하지만 어떤 거는 조사가 가능하지 못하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은 이 검찰이 경찰의 이 초등대사 대응 미흡을 조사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법무부 장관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사고대책본부를 꾸려가지고 긴밀하게 수사한다고 그래놓고 웬 햇소리냐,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또 이제 한동훈 장관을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네들이 검수완박을 했기 때문에 검찰이 경찰의 이 초등 대응에 미흡한 것을 조사를 못 해놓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엄청난 국가, 이걸 인재라고 그러죠. 국가 정말 참사를 조사를 해야 되는데 제대로 조사를 할 수 없게 되자 지네들이 변명을 해야 되잖아요. 검수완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경찰을 조사를 해야 되는데 완전하게 조사를 할 수 없게 만든 것이 검수완박법이기 때문에 지네들이 또 변명을 하고 면피를 하려면 무슨 소리냐, 네가 법무부 장관 당신이 사고대책본부 꾸려서 열심히 한다, 긴밀하게 조사한다고 그러지 않았느냐, 그리고 웬 햇소리냐고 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몰아붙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은 일단 경찰에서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경찰이 조사해서 공소하는 거, 공소를 하면은 송치를 하면 그 송치한 내용 결과를 보고 검찰에서 어떤 방향으로 조사를 해야 될지를 판단해 보겠다. 일단은 경찰이 조사하는 그것을 보고 결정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왜? 검찰에서 초기부터 수사를 할 때는 또 한동훈 장관이 위법을 했다고 또 비난에 또 뒤집어 씌우기를 할 테니까 경찰 조사 결과를 보고 검찰에서 그 결과, 송치된 결과를 보고 판단하겠다. 이런 겁니다. 이러니까 또 김어준이, 이 미친 김어준이라고 하면 또 저한테 명예 훼손하겠나요? 뭐 제가 보기에 햇소리를 하면은 뭐 잘못된 거죠. 여기에 또 황운하 의원, 경찰청장 출신이죠. 청장이 아니죠. 경찰서장 출신이죠. 뭐라고 얘기하냐? 한동훈 장관이 지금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기 때문에 경찰이 그 마약 전쟁을 하느라고 여기에 이태원 사태에 많이 대처를 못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완전히 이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을 가진 국민들이라고 볼 수 없어요. 지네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떤 짓 어떤 행위라도 할 수 있는 사람들하고 우리는 같이 살고 있어요. 정말 이들에게 어느 땅덩어리를 하나 얼만큼 띄워주고라도 거기에서만 그냥 자기네 공화국 이루어서 살라고 그러고 싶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변명이 옹색하니까 할 말이 없으니까 김어준이가 나서서 이제 바람잡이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민주당 병신 같은 의원들은 김어준이 말에 다 따라다니면서 그 김어준이 또 그 따르는 또 국민들이 있으니까 거기 또 눈치 보면서 김어준이 말처럼 다 국회의원들이 김어준이 행동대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말이 됩니까? 이렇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은 이들과 부정의와 거짓과 위선과 주사파들이 하고 있는 짓을 반드시 깨부셔야 된다. 법을 벗어나지 않고 하지 않으면 또 덮어쓰기를 당할 테니까 법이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 검수완박법도 등이라는 글자 하나를 가지고 검찰에서 조사할 수 있는 그런 행정적 제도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실력이 없으면 이런 거 못 찾아냅니다. 못 찾아내요. 한동훈 장관 아니면 못 해내는 일을 지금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검찰의 손을 묶어놨기 때문에 검수완박으로 이러한 큰 국가 재난 사태에서도 검찰이 경찰 조사를 못하고 그 손에 생선 가게를 고양이에게 맡긴 그런 격의 수사를 경찰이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 민주당이 할 말이 없으니까 김어준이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김어준이가 지금 마약하고 전쟁할 때냐, 어떻게 장관이라는 사람이 마약하고 전쟁이라는 표현을 쓰냐, 거기에 경찰력이 동원되는 바람에 이태원 사태에 초동 대응을 제대로 못했다. 이렇게 덮어씌우기를 하고 있으니까 한동훈 장관은 더 이들과 목숨 걸고 싸울 수밖에는 없는 상황이 된 것이지요. 한동훈 장관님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